이어서 표킹의 그 잘못된 번역들을 몇 가지 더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13장 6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지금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dwell, 거한다는 단어가 나옵니다. 저희 성경은 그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대적하여 모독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성막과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모독하더라. 그래서 하늘에 거하는 자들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영어로는 dwell in heaven, them that dwell in heaven 이렇게 됩니다. 하늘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표킹 이거 뭐라고 했는지 아시죠? <laughs> 뭐라고 했게요?
기거.
그렇죠. 하늘에 기거하는 자들 이렇게 해놨어요. 자, 이 표킹에 따르면 이 사람들은 여기에 계속 있으면 안 돼요. 기거라고 하는 건 잠시 잠깐의 뜻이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 나와야 돼. 거하는 것과 기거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우리나라 말의 개념입니다. 기거는 잠시 잠깐 머무는 거고요. 성도들이 하늘에 거하는 걸까요? 기거하는 걸까요?
거합니다.
당연히 영원 무궁토록 거하는 거지. 뭐 한 1000년 있다가 나와야 된다 그러면 그게 하늘에 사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남의 집에 있다 그냥 잠시 기거하다 나와야 되는 존재들인 거잖아요. 그래서 성도들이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거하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래서 잠시 잠깐 있게 한 다음에 다른 데로 보내고 싶어하는 존재가 누가 있겠습니까? 사탄이잖아요. 언어를 알지도 못한 사람이 성경에 손을 대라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아는 사람이 보면 너무너무 부끄러운 일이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자기 치부가 다 드러나는 거잖아요. 근데 모르니까 너무 용감무쌍하게 이렇게 막 지금 해놓은 거예요. 저는 이거 보면서 너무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까도 제가 그 표킹을 계속 이렇게 막 읽어드렸잖아요. 제가 읽으면서 막 부끄러워요. 이게 안 맞는 말이니까, 앞뒤가 안 맞는 말인 게 이게 보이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해놨어요. 어쨌든. 그 다음에 거기 13장 7절도 한번 볼게요. 그가 성도들과 싸워 그들을 이기는 권세를 받았으며 모든 족속과 언어와 민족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더라. 이렇게 해서 여기에 모든 족속과 언어라는 말이 있어요. 언어. 언어. 자, 이 언어가 영어로는 tongues라고 돼요. 이 혀를 tongue이라 그러고, 혀, 우리 혀 말하잖아요. 그래서 혀를 tongue이라 그래요. 그래서 tongue이라는 단어가 혀도 되지만은 이렇게 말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언어라는 표현이 돼요. 자, 근데 이 표킹에서는 이거를 뭐라 그랬냐면요. 종족들과, 그러니까 족속과 언어를 종족들과 어족들이라고 했어요. 언어와 어족이라는 말은요, 완전히 개념이 다른 단어예요. 완전히 다른 단어거든요. 언어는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쓰는 언어예요. 뭐 일본어, 한국어, 중국어, 영어, 프랑스 이런 걸 언어라 그래요. 언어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럼 어족은 뭘까요?
<laughs> 어족이 뭔지 국어 시간에 배우셨을 텐데 고등학교 때. 자, 이제 또다시 국어 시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생선 종류.
아, 생선의 종류는 아니고요.
그렇게
어족. 어족이란 단어도 있어요. 자, 어족이라는 말은요, 언어보다 개념이라고 해야 되냐? 조금 이렇게 다른 개념이에요. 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어, 일본어 이렇게 당하는 게 아니고요. 어족은요, 이렇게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알타이 어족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네네.
뭐 우랄 알타이 어족.
네네 네네 네.
그 다음에 인도 뭐 그거를 인도에서 하는 그걸 뭐라 그러지? 뭐 인도 무슨 어족.
네.
이렇게 이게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언어하고 일본어는 같은 어족이에요. 그래서 그 어순이 같아요. 그래서 일본어 배우기 쉽다 그러잖아요. 어순이 같으니까. 어족으로 이렇게 묶여 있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요, 개념이. 중국어는 영어하고 좀 비슷하더라고요. 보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되던가, 맞아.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영어 그 어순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어는 우리나라 언어하고 완전히 다른 언어예요. 어족이 다른 언어인 거예요. 이렇게 어족이라는 말은 완전히 뜻이 다릅니다. 근데 이 tongue이라는 단어에는 어족이라는 뜻이 그 어디에도 없어요. 아니, 어떻게 영어 단어 tongue을 어족이라고 해놨을까? 그래서 제가 표킹을 뭐라고 말하자면 지 맘대로 번역이라 그래요. 이 사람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뭐 최종권위라 그러고 뭐 영어 단어를 막 부들부들 떨거든요. 단 하나라도 막 바뀔까 봐. 근데 이렇게 보면은 엉망진창으로 해놨어요. 그러니까 영어에 없는 그 단어를 뜬금없이 이렇게 해놨어요. 이거는 분명하게 오역이에요. 그리고 영어 단어의 tongue이라는 단어 뜻과 우리나라 말 어족이라는 단어의 이 뜻을 잘 몰라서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거기 14장 19절에도 보시면 이것도 참 재밌어요. 보고 있으면 요한계시록 14장 19절도 보시면은 자, 그러므로 그 천사가 낫을 땅에 대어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즙 틀에 던져 넣으니라. 이 표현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는 낫을 땅에 대어 땅에 포도송이를 거둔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영어를 보시면은요, 이게 thrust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thrust 그러면 이렇게 딱 뭐를 쑤셔서 쭉 집어넣는 거를 thrust라 그래요. 그리고 이 포도송이를 the vine of the earth에서 땅의 the vine, vine 그러면 이게 넝쿨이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표킹에서는 이 단어가 thrust라는 단어가 어디를 이렇게 찔러 넣는다라는 거기에 이제 그 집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땅에다가 낫을 이렇게 찔러 넣어서 포도송이를 거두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포도 거둘 때 여러분 땅에다가 이거를 낫질을 하겠습니까? <laughs> 땅에다가 낫질을 할까요? 이 단어가 이렇게 thrust라는 게 이렇게 집어넣는다는, 이렇게 찔러서 집어넣는다는 의미가 있다 그래서. 근데 얘는 어떻게 해놨냐면은요, 땅에 그의 낫을 찔러 넣었고 이렇게 해놨어요. 이제 지금 포도를 거두는 장면이잖아요. 그러면 땅에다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땅에다가 이제 땅 아래로 와서 이 낫을 대어서 포도송이를 거는 거잖아요. 그거를 걷어들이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땅에 그의 낫을 찔러 넣었다 그랬어요. 낫을 땅에다 찔러 넣으면 포도송이를 어떻게 걷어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놨어. 땅에 그의 낫을 찔러 넣었고 땅에 포도송이를 모았으니 이렇게 놨어요. 제주도 좋아요. 낫을 땅에다 찔러 넣었는데 포도송이가 걷어줘. 제주도 좋습니다. 어떻게 낫을 땅에다가 찔러 넣었는데 포도송이가 걷어줘요? 우리 성경 너무 잘했잖아요. 그 천사가 낫을 땅에 대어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어서 이렇게 놨잖아요. 그러니까 낫을 대어서 포도들 수확해서 이 수확한 이거를 진노의 포도즙 틀에 던져 넣는 것을 이 표현을 찔러 넣었다. 그러니까 영어 요 단어에다 집착해가지고 아주 희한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포도송이를 거두는 게 아니라 포도나무를 포도즙 틀에 넣는 이상한 번역이 됐어요. 잘 들어보세요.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땅에 그의 낫을 찔러 넣었고 땅에 포도나무를 포도송이가 아니고 여기서는 모은 거는요, 땅에 포도나무를 모았으니 이렇게 놨어요. 이 vine이 넝쿨이라는 그 의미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의 진노의 거대한 포도즙 틀 속에 던졌더라. 그래서 표킹에 따르면은 땅에다가 낫을 탁 찍어 넣은 다음에 포도나무를 <laughs> 모아서 이것을 포도즙 틀 속에다 집어넣은 거예요.
힘도 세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즙 틀 속에 포도송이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포도나무가 통째로 들어간 거예요. 포도즙을 수확할 때 그렇게 합니까? 포도 덩쿨을 통째로 집어넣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하나요? 포도송이만 넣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해놓은 거를 글자 그대로 보면 그 뜻이에요. 땅에 그의 낫을 찔러 넣었고 땅에 포도나무를 모았으니 그것을 하나님의 진노의 거대한 포도즙 틀 속에 던졌더라. 포도나무를 모았다 그랬거든요. 아주 이상한 번역이 됐어요. 포도나무를 통째로 포도즙 틀에다 넣어가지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진노의 포도즙 틀을 지금 밟으셔야 되잖아요. 근데 포도나무 덩굴을 다, 물론 그 안에 송이도 있겠죠. 그거를 지금 밟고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그 발이 어떻게 되겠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발이.
나뭇가지에 다 찔리겠죠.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주님의 이 모습을, 그러니까 재림하시면 주님께서 온 세상의 나라들을 그 진노의 포도즙 틀 속에다 집어넣고 완전히 뭉개버리시잖아요. 그래서 그 2억의 군대의 피를 쏟게 되고 말 고삐까지 예수님의 피가 이렇게 예수님의 피가 아니고 그 이방 민족의 피가 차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진노의 포도즙 틀 속에 넣는 거예요. 근데 이 무시무시한 하나님께서 가장 관심 있는 게 지금 이 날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다 쓸어버리시고 주님의 정권을 이 지구에 세우는 하나님께서 가장 관심 있으신 그 날의 그 행사예요. 지금 이게. 거기를 완전히 우스꽝스럽게 만들어놨어요. 거기다 포도즙이 아니고 포도나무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주님이 그걸 발로 밟으셔야 되잖아요. 보통 포도즙을 이렇게 할 때 맨발로 밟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이 나뭇가지가 주님의 발을 다 찌르잖아요. 상처가 다 나잖아요. 이 표킹이 어떤 성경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이 마음이 보이잖아요. 지금 뭘 어떻게 하겠다 이게. 하나님을 완전히 웃음거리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하나님이 포도즙틀을 하는데 포도나무를 통째로 거기다 넣어가지고 그걸 다 짓밟고 있는 거예요. 너무 우습잖아요, 지금 상황이. 하나님을 조롱하는 마귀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을 가장 싫어하는 자가 누구겠습니까? 마귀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하셔서 이렇게 하시는 이 모습을 아주 무슨 뭐 개그로 만들어놨어요. 우스갯거리로. 자, 그 다음에 계시록 17장 7절입니다. 그 뒤쪽에 여기 보시면은 그 땅의 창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17장 7절에 보시면은 그러자 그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왜 놀라느냐, 내가 그 여자의 신비와 그녀를 태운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그 짐승의 신비를 너에게 말하리라. 여기서 그 여자의 신비와 이거는 3절부터 보시면은 한 여자가 주홍빛 짐승 위에 앉아 있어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유럽의 그 깃발이 황소를 탄 여자거든요. 이게 이제 황소가 제우스를 상징해요. 그리고 이 여자 이름이 유로파예요. 이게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신화거든요. 유럽 연합의 깃발이 이거예요. 황소를 탄 제우스라는 황소를 탄 유로파라는 여자. 이 모습이거든요. 이 여자가 지금 창녀예요. 창녀. 그 짐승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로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졌더라. 이 짐승이 그렇죠. 그 여자는 4절도 보시면 자주색과 주홍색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장식하고 손에는 금잔을 가졌는데 그 잔은 가증스러운 것들과 그녀가 행한 음행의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찼더라. 그녀의 이마에 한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신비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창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예요. 이 창녀가. 6절에도 보시면 내가 보니 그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순교자들의 피에 취하였더라. 그러니까 이 여자가 예수님 이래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피를 취한 여자예요.
사실은 이 여자 로마 카톨릭이거든요. 그리고 그 뿌리가 신비의 그 바벨론 신비 종교의 뿌리가 있는 여자예요. 이 여자를 지금 말하는 거예요. 7절에서. 내가 그 여자의 신비와 이렇게 했을 때 그 여자 딱 정해줘야 되잖아요. 그냥 여자의 신비가 아니고 바로 이 여자란 말이에요. 이 창세 이래 모든 그 의인들의 피를 흘렸던 그 여자예요. 창녀 중에 창녀, 창녀들의 어미. 이 여자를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이 여자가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그 짐승의 위에 타고 있는 여자예요. 그러니까 사탄의 위에 타고, 그러니까 사탄의 신부예요, 이 여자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린 양의 신부잖아요. 이 창녀는 사탄의 신부예요. 그러니까 사탄도 항상 예수님을 따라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탄의 신부인 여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누군지 반드시 그 여자라고 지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영어에서도 보면은 the woman 해가지고 그 the자, 정관사가 딱 들어가 있어요. 이 정관사라는 것은 누군지를 딱 이렇게 세상에 딱 하나 있는 거, 지명을 해줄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도 해가 하나잖아요. 그래서 the sun 이렇게 해요. 영어에서는. 그 문법적으로 항상 써줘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이것도 언어적인 그 개념이 조금 달라요. 해가 하나면 반드시 the sun, 달이 하나면 the moon 이렇게 해줘요. 그리고 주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영어 문맥으로, 영어 문장에서는요, 반드시 앞에 the자를 써줘야 돼요. The way, the truth, the life 이렇게. 왜냐하면 딱 하나 있는 주님께만 있는 그 길, 그 생명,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도 반드시 앞에 이 정관사 the가 있어야 돼요. 그 여자. 이 여자가 누군지. 사탄의 신부인 이 여자. 자, 근데 표킹에서는요, 이걸 어떻게 했냐면은요, 이 the자를 생략했어요. 자, 여러분 제가 표킹이 관사 너무너무 막 중요하게 한다고 저번에 했잖아요. 그래서 막 이혼증서도 이혼증서 한 장, 눈도 두 눈 막 이렇게 했잖아요. 산도 오면 산들 이렇게 해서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러면서 우리 성경이 그걸 안 했다고 우리 성경을 막 공격한다고 말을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중요한 데에 관사를 빼놨어요. 영어에 관사 있거든요. the라고. 근데 내가 너에게 여자의 신비와 그녀를 이렇게 해놨어요. 내가 너에게 여자의 신비를 보여준. 누구를 말하는, 여자가 한둘이 아닌데 누구, 어떤 여자? 위에서 언급한 바로 그 여자예요. 사탄의 신부인 여자. 그래서 우리 성경은 반드시 써야, 정관사를 써주거나 관사를 써줘야 될 때 이렇게 반드시 써줘요. 없애면 안 될 때는. 근데 표킹은 그렇게 이상한 소리를 해대더니 여기서는 정관사를 빼놨어요. 알다가도 모를 일이죠.
사탄의 신부를 보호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 정체를 드러내주고 싶어 하지 않아요. 예. 그냥 여자의 신비 이렇게 막연하게. 이 여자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놓으면. 앞에서 설명한 바로 그 여자에서 그 여자 딱 해줘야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계시록 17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는요. 쫙 해서 이 큰 창녀, 사탄의 신부, 이 여자를 지금 묘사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대적의 신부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이름으로 가득 찬 이 짐승 위에 앉은 여자예요. 바로 그 여자를 지칭하고 있어서 반드시 정관사를 써야 돼요. 이 여자를, 이 정관사를 빼면 이 큰 창녀가 아니에요. 그냥 누구나 될 수 있는 막연한 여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의 정체를 싹 슬며시 가려줘요. 사탄이 자기 신부의 정체를 드러내주고 싶어 할까요? 당연히 숨겨주고 싶어 하죠. 안 그러면 아무도 이 여자를 따라가지 않을 텐데. 자신의 신부를 숨겨주고 싶은 사탄의 손길이 보이는 번역입니다. 참 놀랍죠. 이런 거 보면은. 희한하게 이런 데서 이렇게 이렇게 해요. 재밌어요. 그래서 표킹을 보면은 여기에 마귀의 영이 흐르고 있다는 걸 이런 걸 통해 우리가 감지하는 거예요. 본인이 앞에 나와서 뭐라고 떠들든지 상관없어요. 결과물로 하는 거예요. 그 열매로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시록 18장 2절도 한번 보고, 이것도 참 재밌게 해놨어요. 아, 나 정말 이건 너무 부끄러워 내가 이거 <laughs> 보고 있으면. 자, 저희 성경을 보시면은 마귀들의 거처가 되었고 온갖 더러운 영의 소굴이요 모든 더럽고 가증한 새의 소굴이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모든 더럽고 가증한 새의 소굴. 자, 성경에서 더러운 새가 무엇을 상징하는지 여러분 배우셨죠? 더러운 새가 누굽니까? 성경에 공중의 새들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요. 사복음서에도. 이 새들은 전부 다 마귀들을 말해요. 성경의 새들. 그래서 율법 레위기에나 나오는 그 더러운 그 새들 있잖아요. 유대인들이 먹으면 안 되는 새들. 이게 전부 다 마귀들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럼 마태복음이나 뭐 누가복음이나 이 새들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요. 공중의 새들은 전부 마귀들이에요. 더럽고 가증한 새라 그랬잖아. 이 새들의 소굴입니다. 소굴. 자, 근데 이 소굴이라는 단어가 영어에서는 케이지라는 단어를 갔어요. 새장 아시죠, 여러분? 새들 가다. 이걸 새장을 케이지라 그래요. 새장이라는 거 쓸 때 새 이렇게 가다 놓는 거, 그걸 때 케이지라. 또 무슨 동물들을 이렇게 가둬놓을 때 우리라고도 표현을 쓰죠. 동물 우리. 그럴 때 써요. 그래서 cage of every unclean and hateful bird. 영어로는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모든 더럽고 가증한 새, 마귀들의 소굴, 마귀들의 거처에 대해서 주님께서 이 큰 바벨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아까 우리 그 큰 창녀 이야기 했죠? 지금 그 이야기를 지금 여기가 이 마귀들의 거처다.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요즘 로마 카톨릭이거든요. 근데 여기를 어떻게 했냐면은요, 참 재밌게도 했어요. 각각의 불결하고 증오스러운 새의 한 새장이 되었도다. 이렇게 해놨어. 너무나 조잡하고 민망해서 차마 볼 수도 없는 번역을 해놨어요. 우리 성경은 모든 더럽고 가증한 새의 소굴. 얼마나 쉽고 정확하고 뜻도 딱 이렇게, 아, 그 큰 바벨론이구나. 그 창녀구나. 딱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마귀들의 소굴이구나. 근데 각각의 불결하고 증오스러운 새의 한 새장이 되었도다. 이게 무슨 말인지도 조금 어려워요. 한 새장. 그러니까 이것도 관사, 아까는 그 더자 빼먹더니 여기다가는 한 새장이라고 해둬야 된다고 지금 한 새장 이렇게 해놨어요. 너무 조잡해요, 번역 자체가. 세상 사람도 번역 이렇게 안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번역해서 갖고 오잖아요. 돈 안 줘요. 돈을 받을 만한 번역이 아니야, 이런 거는. 마귀들과 온갖 더러운 영들의 소굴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데 그거를 새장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단어 케이지가 새장으로도 쓰이고 우리로도 쓰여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가장 맞는 걸 해야지. 여기다 무슨 새의 새장이라고 써놔요. 소굴이라 그러면 딱 맞잖아요, 이게. 그래서 번역이 어려운 거예요. 이 단어를 찾아내야 돼요. 이 케이지라는 단어에서 소굴이라는 단어를 찾아내야 된다고요. 근데 이 단어를 찾아내서 가장 정확하게 번역을 해놓으면 그들은 케이지의 소굴이라는 뜻이 어딨어? 이러면서 우리가 변개를 시켰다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얼간이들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번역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번역이 뭔지를 몰라요. 그 다음에 계시록 19장 7절을 보시면은 여기도 보시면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분께 존귀를 돌리세. 존귀를 돌리세 이 말은 뭐뭐 하자 이 말이잖아요. 같이 하자. 너랑 나랑 같이 하자. 같이 하나님께 존귀를 돌리자 이 말이죠. 그죠? 영어에서도 let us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영어에서 let us는 let's라는 말이에요. 뭐뭐 하자 이 말이에요. 보통 이거를 우리가 무슨 청유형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제 문법용으로 우리 뭐뭐 같이 하자 이럴 때 청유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은 요거를 청유형으로 안 하고요. us가 이게 우리의 목적격이고 우리. 그래서 요거를 우리라고 했어요. 우리가 반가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이렇게 해놨어요.
Let us를 그렇게 해놨어요. 청유형 동사를 우리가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너무 조잡하고요. 수준 미달입니다. 수준 미달. 중학교만 제대로 졸업했어도 이렇게 번역 안 합니다. 그 다음에 계시록 19장 10절입니다. 내가 그에게 경배하려고 그의 발 앞에 엎드리니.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하늘에서 창녀 심판을 이렇게 이제 보여주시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전능하신 주님께 이제 찬양하고요. 어린 양의 혼인식이 다가왔고 아내도 준비가 됐어요. 그리고 9절에 보시면 그때 그가 내게 말하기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된 그들은 복이 있다고 기록하라고 또 내게 말하기를 이것들은 참된 하나님의 말씀들이라고 하더라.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람이 요한이잖아요. 내가 그에게 경배하려고, 여기서 내가가 요한이거든요. 내가 그에게 경배하려고, 이렇게 이 그가 누구냐면 9절에 있는 그가예요. 아니요, 주님이 아니에요. 잘 보시면은 그때 그가 내게 말하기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된 자들은 복이 있다고 기록하라 하고 또 내게 말하기를 이것들은 참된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누군가 지금 천산지 누군가가 이 요한한테 지금 이거를 이야기를 지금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위에서부터 자세히 보시면 이 사람이 누군지 러커만 목사님께서는 이게 아마 그 이제 천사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휴거돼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몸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지상 사람들에게는 그때는 우리가 천사로 보여요.
네.
그래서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도 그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오신다 그래요. 그러면 그때 재림하실 때 이 천사는 누구냐면 우리 성도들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그에게 경배하려고 했을 때 이 그가 누구냐면은요, 지금 요한계시록과 가장 근접한 성경이 구약에서 어떤 성경인지 여러분 알고 계시죠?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이 마지막 때를 예언한 사람이잖아요.
아, 네네.
그리고 다니엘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였어요.
네.
요한도 요한복음 여러분 보시면은 사랑하시는 자라는 거, 자기를 나라고 표현을 안 하고요, 사랑하시는 자라고 표현.
네네.
그러니까 다니엘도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고요, 요한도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요한은 우리 교회의 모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무엇을 해주시냐면은 주님의 말씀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에게 마지막 때의 그 환상을 보여주시고 다니엘서를 기록하셨고, 요한에게는 요한계시록을 기록하셔서 마지막 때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서하고 요한계시록이 연결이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사람이 천사인데 다니엘로 추정을 해요. 그러니까 요한에게 이런 것들을 이렇게 가르쳐주는 사람을. 근데 내가 그에게 경배하려고 그의 발 앞에 엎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이 잘 모르고 이 천사에게 경배를 하려고 그래요. 자, 경배는 누구한테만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만 하는 거예요. 경배를 하려고 했지 한 건 아니에요. 자, 여러분 다니엘이요. 다니엘서를 보시면은요, 경배를 받습니다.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자기가 받아서는 안 되는 경배를 느부갓네살과 그 일동에게 받아요.
네. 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경배하더라 그런데 다니엘이 이걸 안 막아요. 받아요. 죄를 진 거죠, 사실은. 자세히 보시면 그게 나와요.
네, 네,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가 내게 말하기를 삼가 그리하지 말라고 못하게 해요. 자기한테 경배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이라 그러는 거예요. 거기서는 자기가 한번 죄를 지은 거예요. 근데 요한이 경배하려고 하니까 못하게 해요. 나는 예수의 증거를 가진 내 형제들과 같은 동료 종이니 너와 같은 존재니까 똑같은 사람이니까 하나님께 경배하라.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고 19장에서 지금 요한에게 말하는 게 하나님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경배하라. 이는 예수의 징계가 예언의 영이기 때문이라고 하더라. 그래서 자기한테 경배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문맥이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 하나도 어려울 거 없습니다. 성경과 성경을 비교해서 보면 이게 보여요. 자, 근데 표킹은 이걸 어떻게 했냐면은요, 경배를 해버렸어. 일 어떻게 하면 좋아. 그를 경배하였더라. 이렇게 마침표 딱 찍어버렸어요. 그래서 요한이 천사에게 경배하게 만들어버렸어요. 자, 요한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교회의 모형입니다. 어린 양의 신부의 모형이에요. 하나님께 가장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고, 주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의 모든 그 주님이 보여주실 것들을 요한에게 싹 다 보여주신 거예요. 가장 사랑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그 요한이 하나님 외에 다른 누군가에게 경배하게 만들어버렸어요. 누구예요? 얘는 그러면 도대체.
마귀.
그렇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에게 경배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에게서 눈을 돌려서 엉뚱한 짓을 하기를 바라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해놨어요, 성경을. 그런데 이런 성경이 좋다고 쫓아가요. 영어 성경도 보면요, I fell at his feet. 내가 그의 발 아래 이렇게 무릎을 꿇은 거예요. To worship him 해서 그를 경배하려고 꿇은 거예요. 경배한 게 아니고요. 그래서 이 to가 뭐뭐 하려고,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목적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경배하려고 했는데 안 했다 이렇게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그가 와가지고 하지 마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 to worship을 무릎을 꿇었고 그리고 경배를 했다. 이렇게 to의 용법 중에 결과적인 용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하고 그렇게 결국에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요한이 천사에게 경배하라고 발 앞에 엎드렸는데 천사가 만류해서 경배는 안 했어요. 그렇지만 표킹에 따르면 요한이 경배를 해버렸습니다. 죄를 진 거예요. 교회의 표인 요한이 하나님의 다른 누군가를 경배하게 해서 죄를 짓게 만들고 싶은 존재가 아주 그냥 표킹에 아주 그 영이 차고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경배하였더라 이렇게 마침표 딱 찍어버린 겁니다. 경배한 것과 안 한 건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건 같은 게 절대 아닙니다.